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사마리아 여자가 말합니다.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제가 본 환상에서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타고 바다를 건너 천국에 가서 생명수를 마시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생명수를 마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천국으로 가지 못하고 건너편 해변에서 방황했습니다. 그들은 빠질 것을 염려해서 주님의 옷자락에 타지 못했습니다. 주님은 생명수를 마시러 오는 자를 기다리고 계셨지만 그러나 천국에 이르러 생명수를 마시는 자가 매우 적었습니다. 당신의 믿음의 여정은 어떻습니까? 천국을 향하여 가고 있나요? 다른 길로 빠져버렸습니까? 당신이 속한 교회 공동체가 당신의 구원을 보장한다고 여깁니까? 당신은 주님보다 물질을, 세상 지식을, 사람을 더 의지하고 있지는 않나요? 주님은 생명수 샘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수님만 신뢰하는 완벽한 믿음만이 당신을 천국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기도 중에 본 환상, 천국으로 가는 해변. 제십일 편 생명수와 주님의 옷자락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